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은돌TV 짠내먹방. 오늘 준비한 과자는
에스키모밥.
에스키모밥입니다. 예전에 저희가 사또밥을 한번 찍은 적이 있는데 하면서 3대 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했었는데, 그쵸? 오리온 고래밥, 그리고 사또밥과 함께 더불어서 인디안 밥까지 얘기했었는데, 인디언에 이어가지고 아마, 그쵸? 에스키모가 사랑한 랍스터, 즉 에스키모 밥이라고 합니다.
밥. 밥.
에스키모를 요즘은 에스키모라고 안 하고 이누이트족이라고 하나요? 그쵸? 그랬던 것 같은데 저희 때는 에스키모라고 했는데 뭐가 맞는지 둘 다 같이 사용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에스키모 밥이 랍스터라고 하네요. 랍스터 모양일 것 같고 어떤 맛일지 저도 처음 봐서 궁금하네요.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뜯어서 그릇에 한번 부어주세요. 뜨는 쪽이 있죠? 뜨는 쪽, 뜯는 곳이 확인 좀 하세요.
아, 뜨는 쪽이 안 뜯어지는데.
네. 저도 먹지를 못합니다. 저도 뜯지를 못하고요. 당연하죠. 네. 자, 한번 부어주세요. 일단 밖에 보였듯이, 이미 표지에 보였듯이 모양은 랍스터일 것 같고요. 그쵸? 네.
뭐야,
랍스터, 랍스터, 랍스터. 네. 한번 보여주세요. 랍스터. 랍스터 모양. 네. 그쵸. 꽃게랑은 꽃게 모양인데 랍스터 모양은, 그쵸, 랍스터 모양입니다. 너무, 네, 작아서 잘 안 보이네요. 어쨌든 한번 먹어볼게요. 그림상에는 버터가 녹아져 있는 그림이 나오는데, 녹아져 있고, 랍스터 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랍스터가 정말 들어있는 모양입니다. 새우깡에는 새우가 들어있듯이 랍스터 과자에는 랍스터 살 0.027%가 들어있습니다.
이거 그건데?
말 그대로 거의 뭐 안 들어있다시피 할 정도로 조금 들어있죠.
이거 그거예요.
매워요?
네.
좀 매워요.
들어있는 게 칠리 버터 랍스터 맛 시즈닝이 들어있네요. <laughs> 시즈닝.
저번에 그 과자예요.
칠리면 맵죠, 칠리.
새우 추출물 분말이랑 새우 맛이랑, 그쵸? 이제 랍스터가 0.027% 들어있다는데 아마 깐풍 새우깡 얘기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저번에 그 맛이에요. 그 과자. 그 뭐였지?
어쨌든 칠리 버터구이 맛이라고 하는데 매운 모양입니다. 네. 모양은 랍스터 모양이고, 네, 살짝 매운맛. 한번 저도 옆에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먹어보세요. 먹을 수 있으면, 안 매우면. 버터가 녹아있어서 확실히 첫 맛은 버터 맛이 딱 나고요. 그 다음에는 살짝 매운맛이 나긴 하는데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이걸 어디서 먹어봤죠?
방송 찍어 본 것 같은데, 이 맛은.
일단 맛 자체가 진하지가 않아서, 네, 그래서 에스키모가 사랑하는 랍스터라고 하는데 에스키모들이 랍스터를 잘 먹는지 안 먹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먹어도 이렇게 매운 버터구이 맛으로 먹는지도 모르겠고요. 4대 밥 중 3대 밥에는 아직 속하지는 못할 것 같고 이건 약간 호불이 갈릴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사또밥, 인디안밥, 고래밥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맛이 강했다면 이거는 약간 매운맛도 있고 버터가 들어있어가지고 버터 맛이 나서 약간 호불이 갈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도 이렇게 자극적인 맛이기 때문에 아마 음료하고 같이 먹기에는 좋지 않을까 싶네요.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랍스터 살이 <laughs> 0.027% 들어있다고는 하네요. <laughs> 어쨌든 에스키모 밥 4대 밥이 될 수 있을지. 네. 근데 제가 다른 밥도 어딘가 봤었었는데 다음에 한번 찾아가지고 또 밥 시리즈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렌즈밥.
오늘 먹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